일 분 묵상. 예수님의 보혈의 축복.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팔 절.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세 번요. 이것은 죄를 사하려 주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다. 현대인의 성경. 이것은 많은 사람의 죄를 용서하기 위해 흘리는 내 계약의 피다. 죄를 용서해 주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계약의 피, 언약의 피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언약의 피로 죄사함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피로 나의 죄사함을 주신 하나님, 예수님의 피의 은혜.